여러분, 오늘은 여섯 시보다 조금 일찍 눈이 떠져서 그냥 영상 편집을 합니다. 어, 피곤하면 중간에 잠깐 소파에 누워서 자려고요.
저 일어나가지고 진짜 고도의 집중력으로 컷 편집을 다 끝내버렸습니다. 이거 그냥 영 분이었던 아무것도 없던 영상이거든요. 근데 컷 편집 다 했어요. 분량 줄이면 한 십사 분 정도까지 줄어들 것 같아요.
아침으로 요거 먹고 나가려고요. 제가 요즘 완전 빠져있는 룩트 요거트입니다. 요거 넣어서 먹어볼게요. 그리고 요거 진짜 맛있거든요. 애플 시나몬. 요것도 살짝만 넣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너무 비싸서 아쉬울 따름이야, 룩트.
음! 흘렸어.
정말 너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렵고 힘든 여자야 너. 오늘.
여러분, 봄이 온 게 느껴지는 게 진짜 해가 빨리 뜨네. 원래 어두웠는데. 어, 숨차 숨차. 여러분, 프로덕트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개발자분들이랑 디자이너분들이랑 회의 가셔가지고 영상을 살짝 켜봤어요. 트리플 샤인이랑 콜라겐 두 개 효과가 달라가지고 둘 다 맨날 맨날 먹고 있어요. 그리고 이노시톨.
근데 바로 더현대 보이고. 어, 어.
점심 먹고 왔고요. 오늘도 비가 계속 와요. 날씨가 좋았다가 흐렸다가 하고 있어요. 저는 아침 일찍 출근하고 <laughs> 저녁 늦게 퇴근하고 있어서 요즘에는 날씨 영향을 별로 안 받는 것 같아요. 근데 봄 오면은 확실히 좋을 것 같긴 해요. 뭐 하실 거예요? 아홉 시 이십 분 퇴근합니다. 어, 추워.
계집책에 대해 독일견
여러분, 저 지금 얼굴 약간 시꺼먼데 요거 피그 스크럽 마스크 내 최애 지금 요거 해줬습니다. 좀 이따 씻어내려고요. 제 소확행이 약간 요렇게 집에 와가지고 이런 스크럽 하거나 아니면 막 콜라겐 팩 하거나 요런 게 요즘 제 소확행입니다. 여러분, 저 지금 세안하고 왔고 지금 토너도 안 올렸는데 <gasps> 피부 상태 너무 좋아.
파란색. 신기하죠? 약간 아바타 같지 않나요? 저 요즘 스킨케어 하는 시간이 너무 재밌어요. 아이크림 끝! 앞머리가 약간 뒤죽박죽인데 내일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하면 되죠? 지금 저 여섯 시에 일어났고 밤에 밤새 눈이 와가지고 눈이 또 쌓, 쌓인 거예요. 날씨가 진짜 너무 오락가락 하는데 오늘 그래서 좀 따뜻하게 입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어제가 낮술 하는 날이었거든요. 근데 저 어제 그냥 열두 시에 자가지고 보면서 편집 좀 하다가 챙기려고요.
여러분 완전 겨울왕국이야. 대박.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그게 무슨 말이지?
네, 클립으로 브이로그에 넣으려고요.
여러분, 저녁 약속 취소돼가지고 그냥 열 시까지 일한 사람 됐습니다. 진짜 피곤해요. 진짜 너무 피곤해. 여러분, 저 퇴근하고 왔는데 저 원래 오늘 저녁 약속이 있었는데 취소됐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야근을 하고 왔습니다. 진짜 대박, 너무 피곤해. 내일은 진짜 일곱 시 퇴근을, 아 피곤해, 딱 하고 싶거든요? 그래가지고 내일은 퇴근하면 이거 눈썹 다듬으러 가고 싶은데 예약을 아직 안 해서 당일 예약이 될지 모르겠어. 여러분, 저 이거 새로 장만한 헤어밴드인데 어떤가요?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 제가 눈치채신 분들은 채셨겠지만 제가 만나던 분이랑 헤어졌어요. 어, 사실 헤어진 지는 좀 됐고 한 달이 넘었고, 제가 치앙마이 갔을 때 어떠한 이유로 헤어지게 됐는데 나중에 얘기를 해보도록 하고, 어쨌든 지금 헤어진 지 한 달이 넘었는데 어떠한 이유로든 그리고 어떤 뭐 누구 입에서 헤어지자는 말이 나왔든 어쨌든 오래 함께한 사람이랑 이제 남이 된다는 게 사실 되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이 주 정도 진짜 힘들었어요. 이 주 정도 되게 많이 힘들었다가 마음껏 슬퍼한 뒤에 이 주가 지나니까 이제 사람이 회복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한 달이 훨씬 넘은 상태고, 어, 되게 정말 많이 좋아졌고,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돈과 시간을 진짜 오롯이 저를 위해 쓰면서 되게 제 나름 충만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고요. 우선순위에 밀려서 못했던 것들 하고, 제가 좋아하는 거 먹고 좋아하는 거 하고 못 만나던 사람들 만나고 이렇게 하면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사실 제가 디엠을 두 개 정도 받았어요. 그거를 약간 이렇게 지켜보고 제가 인스타에도 올렸었다 보니까 지켜보고 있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이제 비공개 염탐 계정 같은 걸로 디엠 오셔가지고 헤어지셨죠? 이렇게 디엠을 몇 개 받아서 그냥 굳이 뭐 숨길 것도 없고, 저는 사실 특정 시간이 지난 다음에 말씀을 드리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뭐 아무튼 그, 그런 디엠을 받고 나니까 그냥 솔직하게 말하는 게 낫겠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제가 요즘 유튜브 영상을 되게 열심히 많이 올리잖아요. 이것도 사실 이 영향도 있어요. 왜냐면 시간이 되게 많아졌고 주말을 온전히 내가 원하는 거 하면서 보낼 수 있다 보니까 영상도 많이 찍고 많이 편집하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제 씩씩하게 잘 지내고 있으니까요. 영상도 앞으로 더 많이 올리고 올해 진짜 삼만을 향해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하고 나니까 너무 속 시원하고 그래요.
제가 그 이별과 관련된 영상은 나중에 시간이 조금 더 흐르면은 그 관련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나의 이별 스토리와 뭔가 내가 이별을 극복하기 위해서 했던 일들, 했던 생각 방식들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서 찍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그것도 나중에 올리면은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했으니까 이제 그 관련된 디엠은 그만 보내주세요. 알겠죠? 아, 이 헤어밴드 너무 마음에 들어. 약간 에이치오티 같지 않아요, 여러분?
아이고. 산에서?
아, 이거 요즘 잘 된다고.
산에서 세 번씩 있어요?
여러분 퇴근합니다. 퇴근. 아, 피곤해. 여러분 열 시 반이고 퇴근합니다. 지금 엽떡 시켰어요, 여러분.
야, 이거 맛있네요. 막 이렇게 갔는데 와, 잘 된다. 그랬어요. 때도 우리나 쳐도
엽떡. 단무지 물 빼고 올게요.
해주셔가지고 예상은 하고
존맛이다, 존맛.
내일도 어쨌든.
영수장.
여러분, 저한테 꼬꼬무 추천해주신 분들 나와보세요. 너무너무 제 스타일이고 너무 재밌어요. 약간 장벽이 있었는데 한번 보기 시작하니까 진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말은 제가 꼬꼬무와 함께 열심히 편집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를 해야 하는데 지금 편집하고 있는데 적당한 장면이 없어서 급하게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거는 제가 생일 선물로 받았던 귀여운 알파카인데 친구의 귀여운 얼굴로 엔딩을 장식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